자, 드디어 전시회 삼 일차 아침입니다. <laughs> 시
어, 이번에 케이몬즈랑 같이 함께 오니까 되게 서포트를 잘 해주셔가지고
어, 케이몬즈 회사를 또 한 번 또 대단하다라는 또 네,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케이몬즈랑 나오면 진짜 쉴 틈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 질이 좋은 바이어들을 소싱해서 안에다가 쑤셔 넣어준다.
어, 발로 뛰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 신뢰가 백 퍼센트 갑니다. 어, 정말 가성비 끝판왕인 곳이다. 솔직히 해외 수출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케이몬즈랑 왜 안 하는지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가요.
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최고! 케이몬즈 최고!
전시회 셋째 날, 저희는 이제 마지막 일정을 소화하려고 아침에 출발했습니다. 자, let's go. 안녕하세요. 자, 드디어 전시회 삼 일차 아침입니다. 시간이 <laughs> 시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고, 아, 조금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바이어 디비가 아무래도 또 일본이 좀 보수적이다 보니까 수치가 좀 잘 안 나오긴 한데, 또 일본 특성이 명함을 줬던 업체들은 또 피드백이 확실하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까지 개발을 하면 아마 바이어 디비가 한 육백 건, 명함 한 육백 장 정도 취득할 것 같은데, 한국 가서 부지런히 개발을 해가지고 브랜드사들한테 좋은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서포트하겠습니다. <laughs> 음. 헤일리, 마지막 날입니다.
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 저희랑 하고 있는 바이어. 예. 현재 시각 두 시 반, 전시회 삼 일차가 이제 곧 두 시간 정도 있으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이제 돈키호테 본사 피피아이에이치 지금 엠디 팀들이 와서 저희 또 샬랑드파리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일즈의 제 최강자 채널스완의 양희정 대표님이 지금 오는 바이어들마다 지금 시연을 하면서 홀딱 반하게끔 만들고 계시네요. 진짜 세일즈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.
눈이 너무 화려하고 예쁘기 때문에 가볍게만 해도 예쁘죠.
음.
네.
자, 케이몬즈랑 전시 부스트업 지금 오사카 참석해 보니까 그냥 간단한 후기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어, 저희가 이전에 중국 전시회 갔을 때는 저희가 다 짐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거기까지 가는 데까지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, 어, 이번에 케이몬즈랑 같이 함께 오니까 되게 서포트를 잘 해주셔가지고, 어, 전시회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많이 가질 수 있어서 집중해서 셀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케이몬즈 화이팅! <laughs> 샬랑드파리 화이팅!
케이몬즈랑 나오면 진짜 쉴 틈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 질이 좋은 바이어들을 소싱해서 안에다가 쑤셔 넣어줍니다. 그래서 이제 공격적으로 박람회를 정말 잘 활용할 수 있고, 어, 좋은 바이어들을 잘 알아서 걸러주시기 때문에 시간 낭비 없이 그리고 비용적인 낭비 없이 좋은 박람회가 될 수 있는 그 좋은 바이어 풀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전 다음에도 또 참석하려고요. 감사합니다.
일단 저는 이렇게 바쁜 전시회에 와서 점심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, 어, 다양한 음료와 커피 정말 시기 적절할 때 너무 잘 서빙해 주셨고, 일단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거에 너무너무 놀라웠습니다. 작년에 제가 오사카도 왔었고, 저는 이제 그 전에 다른 일을 하면서도 정말 많은 전시를 했던 사람인데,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디테일하게, 어제는 심지어 발 마사지기를 대표님이 들고 오셨더라고요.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삼 일 전시를 하면 솔직히 정말 발바닥이 불나고요. 사람 자체가 완전 초죽음이 돼요. 영혼이 나가버리는데 그 들어간 영혼을 찾아주실 수 있는 팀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솔직히 해외 수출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케이몬즈랑 왜 안 하는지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가요. 하지만 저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케이몬즈를 저만 알고 싶지만 <laughs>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, 아, 정말 어, 표현이 조금 편한 말로 정말 가성비 끝판왕인 곳이다. 그리고 어, 섬세함과 따뜻함과 디테일은 기본이고요. 어, 발로 뛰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 신뢰가 백 퍼센트 갑니다. 때로는 아, 우리 회사 직원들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. 믿고 맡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케이몬즈만한 곳은 없는 것 같아요. 어, 저만 독점하고 싶지만, 음, 제가 <laughs> 풀어드립니다. 대박이세요. 진짜 대단해요. 저는 케이몬즈 해외팀이라 맨날 갈 거예요. <laughs> 전남으로 전 예약할 겁니다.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아요. <laughs>
일단 그 베트남 이어서 또 인연이 어, 되게 좋게 이어져서 또 이번에도 케이몬즈랑 같이 오사카 이십사 년 박람회에 출전을 하게 됐는데, 그 박람회를 준비를 하는 과정을 제가 또 이렇게 찾아봐서 알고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을 다 생략을 뛰어넘어서 그냥 딱 그냥 편하게 짐만 챙겨서 박람회에 와서 뭔가 이런 홍보가 가능한, 그렇게 또 서포트를 해주는 어, 케이몬즈 회사를 또 한 번 또 대단하다라는 또 네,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딱히 할 게 없어요. 그냥 서서 어, 데리고 오는 그런 바이어 분들에게 뭐 조금 더 홍보를 하거나 하는 정도로만 어, 준비를 하면 되어서 어, 되게 편리한, 저 뭔가 조금 더 이 케이몬즈가 커졌으면 하는 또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. 네, 개인적인 내돈내산 리뷰였습니다. 이상!
케이몬즈랑 두 번째 전시회인데 좀 어떠십니까?
네. 케이몬즈 덕에 이렇게 편하게 전시회 참관을 좀 할 수 있지 않나. 두바이도 계속 케이몬즈랑 같이 이제 가게 되고, 저희끼리 나왔으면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했을 것 같은데 편하게 시스템을 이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케이몬즈 화이팅! 안탈라 화이팅!
아, 아. 전시회 삼 일차에 오늘 이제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, 좀 오늘 같은 경우는 빅 바이어라고 할 수 있는 일본의 메이저 유통사들도 저희 부스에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해주셨고, 어, 한 네다섯 명씩 이렇게 상품 소싱부 그런 명함을 가지고, 어, 신제품을 찾고 있다, 찾으러 왔다 하시면서 이다 그룹이나 오야마와 그 규모가 비슷하게 큰 삼 대 유통사 하는 팔탁, 그 팔탁에서도 오셔가지고 저희하고 상담을 하고 가셨고, 어, 전시회 주최 측에서 저희한테 이제 영업을 너무 공격적으로 이렇게 막 하지 말라고 좀 어제 얘기, 주최 측까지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저희 부스 앞에서만 영업을 했는데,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많은 분들과 많은 상담을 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음, 오사카는 도쿄와 분명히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고, 제 개인적인 느낌은 한국으로 치면 서울과 부산의 어떤 이런 도시적인 느낌을 좀 많이 받습니다. 근데 분명히 이 오사카에서도 K-뷰티의 어떤 그 관심도나 이런 부분 충분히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바이어들마다 소싱 니즈가 다르다는 거를 또 이번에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에, 이제 한 시간 정도 남고 거의 좀 소강 상태인데, 마무리하고 하는 부스들은 벌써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, 저희는 최대한 다섯 시 마칠 때까지 그, 그 노래 나오거든요. 그 작별 노래 나올 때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하고, 오늘 가서 이제 그 온천 좀 가가지고 목욕도 좀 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다음 저희는 이제 두바이로 가는데, 두바이 전시회 가서 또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
아, 아, 진짜 발바닥 진짜 아프다.
이 한국 최고의 브랜드 실장님 이번 전시회 하시면서 고생 많으셨는데 좀 어떠셨습니까?
아, 어, 저희보다 케이몬즈 어, 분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케이몬즈 없었다면 저희 이렇게 나올 수도 없었을 거예요. 네, 진짜 케이몬즈 너무 화이팅! <laughs>
아, 실장 계좌번호 하나만 주십시오.
진짜, 진짜 진심입니다, 이거는. 다음에 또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저도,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어제 그 같이 식사도 참 즐거웠고 재밌는 시간이었고, 이게 또 해외 같이 다니면 정들거든요.
<laughs> 네, 그럼요. 네. 맞아요. 그 옆에 그 타 브랜드사분들도 대표님들도 너무 배울 점도 많고 같이 다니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발 마사지기 진짜.
아, 요거요.
아, 진짜 대표님 너무 멋있으시고, 아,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진짜 최고.
아, 요거는 네. 네.
케이몬즈 최고. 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